성북구 소재 소우락 정릉본점이 취약계층을 위해 우족 백 세트를 기부하며 지역사회에 나눔의 손길을 전했습니다. 이 기부는 이천이십사 따뜻한 겨울나기 사업의 마무리를 도왔으며 개인부터 여러 단체까지 총 오십오여 곳에서 참여해 지역사회에 온기를 더했습니다. 정릉 일동 주민센터는 기부에 참여한 모든 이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기부자들의 따뜻한 마음이 소외계층에게 잘 전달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성북구의 작은 사랑의 실천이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달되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동네방네 뉴스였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